자, 오늘은 일반 환산 구만 익수 널널하게 잡는 템 세팅 목표로 템진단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템진단 원하신다면 로켓 아이템 땡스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하신 뒤 이 영상에 조댓구알 닉네임 서버 스펙 남겨주시면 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. 슉슉! 일단 본주님 템 세팅부터 보고 시작할까요? 빠르게 넘어갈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잠시 멈춰놓고 보세요. 일단 지금 본주님 스펙이 일반 칠 점 육이시고 헥사 칠이시거든요. 그리고 익수 이인이 목표시래요. 근데 헥사 칠만이면 지금도 익수 이인 됩니다. 익스스가 목표면 그냥 솔플각을 보는 게 나아요. 아니 근데 무슨 구만이나 가냐, 칠 점 오 정도면 할 수 있는데 오천 정도만 올리면 되겠네 라고 하실 수 있는데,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좀 널널하게 봐야 합니다. 최소 컷으로 잡는다는 거는 그냥 딱 일회성이에요. 그리고 일반 환산 구만이면 헥사 기준 팔 점 오 정도 될 테니 막 엄청 오버스펙이고 그런 건 아닙니다. 근데 여기서 특이점이 있다면 본주님이 아직 해방을 안 하셨다는 거예요. 해방을 하시면 쌍레 다섯 줄 뽑는 기준으로 일반 환산 팔 점 일 정도 되십니다. 그럼 약 구천만 정도 더 올려주시면 구만을 찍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바꿀 부위들을 체크해보자면 먼저 커퍼링 이십이 성, 이게 가장 우선순위라고 보시면 돼요. 원래 이십이 성 마이스터 이어링 쓰고 계셨거든요. 근데 이십삼 성 눌렀다가 터져서 십팔 성으로 쓰신대요. 이게 이십이 성이어도 거의 일 순위 교체템인데 왜 강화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젠 십팔 성이 되었으니 무조건 교체를 해줘야 하죠. 이십칠에서 삼십 퍼센트 되도록이면 삼십 퍼센트로 이십이 성 커퍼링 구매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음은 엠블을 바꿔주셔야 해요. 구만이 목표이신 이상 엠블을 미트라로 가는 건 거의 확정이거든요. 선택이라면 윗잠을 공공방으로 갈지 공공공으로 갈지 결정해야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. additional은 공이십일 퍼센트 고정이니까요. 딱 가성비적으로 봤을 때는 구만 초반까지는 공공방이 not bad긴 해요. 거기서 멈춘다면 공공방을 가는 게 맞아. 근데 구만 중반, 후반, 십만 넘어갈 거면 공오십일 퍼센트짜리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. 이제 거의 삼사백억 가까이 차이가 나니까 지금 잘 선택하셔야 해요. 본주님께서는 계속 게임하시다 보면 추가적으로 과금하실 것 같다고 하니 오십일 퍼센트 엠블렘을 선택해주는 걸로 할게요. 다음은 모자인데요. 지금 모자가 십팔 성 에테르넬 힘퍼라서 이걸 쿨뚝으로 바꿔줘야 할 것 같습니다. 십팔 성 이 초 힘힘 정도로요. 본주님의 직업인 히어로 같은 경우에는 삼 초 혹은 오 초가 좋긴 한데 이게 가성비가 좀 애매한 상태예요. 히어로는 최종된 버프를 주는 illusion과 딜링용 쿨 짧은 스킬 레엄라와 오블이라는 스킬의 연계가 있어서 삼 초 뚝을 써줘야 일 illusion에 이 레엄라 오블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초 뚝을 쓰면 오블까지 두 번은 힘들고 이 레엄라까지는 들어갈 수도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버프가 서브렉 영향을 받으니까 삼 초 뚝보다 이 레엄라 횟수가 좀 딸리긴 하겠죠. 이 초 뚝을 쓰신다면요. 근데 지금 윗잠 이 초 힘힘 에디 일 초 들어간 삼 초 뚝 가격이 이백억 중반 이지랄이라 그 돈이면 조금 더 보태서 오 초 뚝을 보는 게 util적인 측면에서도 더 좋지 않나 싶어요. 근데 오 초 뚝은 또 너무 비싸다. 히어로는 레벨이 딜량이 세서 오 초 뚝이 완전 필수인 직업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초 뚝으로 가기로 했어요. 삼 초 뚝이나 오 초 뚝은 조금 이따 보는 걸로 하고요. 근데 내가 무조건 고점 보고 쿨마다 딱딱 스킬 다 맞춰서 쓸 수 있는 사람이다. 그럼 지금 상태에서 삼 초 뚝 이상으로 교체하셔도 되긴 합니다. 지금 모자를 십팔 성으로 쓸 거기도 하고 어차피 나중에 이십이 성으로 바꿀 거면 지금 잠재가 완벽한 쿨뚝을 사는 건 좀 아까워 보여서 그래요. 나머지 상하의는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. 모자도 그렇고 에테르넬은 현재 스펙에선 십팔 성이 정배니까요. 구만 중반 넘어갈 때 이십이 성으로 바꿔주시면 돼요. 다음은 현재 십팔 성인 칠흑들 루컨마 거공 몽베를 이십이 성 삼십 퍼센트의 에디 두 줄짜리로 교체해주시면 됩니다. 그냥 경매장에서 사셔도 되고요. 모든 거래가 백 초 안에 끝나는 로켓 거래 시스템이 적용된 빠르고 안전한 게임 제약 거래 플랫폼 로켓 아이템 땡스에서 구매하셔도 됩니다. 다른 플랫폼들은 거래 한번 취소되면 십 분씩 걸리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바로 즉시 거래 상대에게 전화가 가니까 와우, 너무 좋죠. 슉슉. 자, 여기까지 하시면 팔만 후반 팔 점 구 정도 느낌입니다. 그래서 나머지는 그냥 심볼 업그레이드해서 올리면 돼요. 템만 보면 구만 충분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는 질문사항들 체크해 볼게요. 첫 번째, 해방무기 옵션은 공공보, 보보공, 보보고 뭐 어떤 걸 써야 하느냐? 그냥 아무거나 먼저 뜨는 걸로 쓰시면 됩니다. 십만 이하에서는 아무거나 쓰라고들 많이 말씀하시죠. 사실 십만 넘어가도 쟤네 무기 윗점 효율 때문에 큐브하는 건 좀 애매하긴 해요. 왜냐하면 그 옵션이 언제 뜰지 모르기 때문에 더 이상 방어구와 장신구로 올릴 게 없다 싶을 때 무기 잠재 효율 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, 창뱃이랑 언더컨은 안 해도 되냐? 창뱃은 이제 넣어야 하는 타이밍입니다. 구만 되면 충분히 창뱃 맞출만 하죠. 아니면 앞서 말씀드린 spec up 중에서 하나 포기하는 대신 먼저 창뱃을 넣으셔도 돼요. 엠블을 일단 쓰면서 창뱃을 넣고 심볼을 좀 더 올린다든지 십팔 성 거공 쓰시면서 창뱃 넣으신다든지 상황과 매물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가면 된다는 점. 언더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십만 이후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게 사실 가성비적으로 보면 여섯 줄 사서 파방하고 십팔 성 찍고 쓰기 효율 나쁘지 않거든요. 근데 교불템이라 이후 spec up 할 때 발목 잡을 확률이 커요. 그렇다고 언더컨 여섯 줄 십팔 성 효율이 막 압도적으로 좋다 이런 게 아니라서 진짜 난 도저히 절대 기간제 블랙하트 못 쓴다 이런 분이 아니면 구만 돼서 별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슉슉. 네, 그럼 오늘의 템 진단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지금 바로 회원가입하시면 천 원을 지급하는 로켓 아이템 땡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